ABC 3분 가발.
ABC 투블럭위그 애즈 가르마펌 스타일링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3분 안에 시작! 세 가지로 제가 중요한 포인트를 찝어봤어요. 첫 번째, 애즈 가르마펌은 가르마펌이다 보니까 눈썹에 살짝 걸치게 위치하는 기장이 제일 예뻐요. 그리고 가르마 부분은 눈썹에서 일자로 올라오는 부분이 제일 자연스럽습니다. 이렇게 착용을 먼저 해주시는 게 첫 번째 포인트예요. 제일 중요합니다. 두 번째, 그리고 뿌리 볼륨이 죽으면 안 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드라이기로 뿌리 볼륨을 살려주시는 거예요. 근데 내려서 바람을 주시면 머리가 다 뒤집어지기 때문에 가운데다가 탁 집어서 이런 식으로 주시면 됩니다. 한번 주시고 열 식혀주시고 주시고 열 식혀주시고 뜸을 주셔야 유지가 오래갑니다. 주신 다음에 세 번째, 아까 이렇게 뜸을 주시는 포인트에서 손이 이렇게 끝머리를 잡아주시는 거거든요. 아까 여기까지 나는 괜찮아 할 수 있어 하시면 여기 아래를 잡고 바람을 주시면 됩니다. 더 예쁘실 거예요. 안쪽으로 뒤로 말리는 것보다 일자로 떨어지는 게 훨씬 예쁘거든요. 참 쉽죠? 한 번만 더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앞머리 위치는 눈썹이 기장에 맞게 하는 게 예쁘다. 가르마는 눈동자 위에서 맞춰주시는 게 예쁘다. 두 번째, 뿌리 볼륨을 드라이기로 가까이서 잡아주시는 게 좋다. 뜸을 주시고 식혀주시면 됩니다. 세 번째, 뜸을 주시면서 끝머리는 잡아주시면서 반대로 서로 역방향으로 밀어주시면 되세요. 이렇게 하시면 예쁜 애즈 가르마펌을 스타일링 하실 수 있으세요. 이상 ABC 투블럭 위그의 꿀팁을 잘하는 하리쌤이었습니다.